그거 아세요? 여기 지하철이 지하로 들어가요.
여기 그거는 몰라요.
몰랐죠?
아, 고마워요.
3만 원만. 지금 뭐 이게 어떤 모임이에요, 지금?
저희 유럽 여행 같이 갔다 와가지고.
아, 유럽 여행! 야, 이분들은 유럽을 임장하러 다니나 봐요. 야, 여기가 이런 곳이었나, 이게? 국내 최초 이제 어린이들이 놀 수 있는 그런 동산, 어린이 대공원이잖아요. 와, 아이와 함께 올 나이가 됐는데 오늘도 혼자 왔네요. 어쨌든 오늘은 조금 노는 마음보다는 임장을 하러 왔기 때문에 조금은 감회가 새롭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는 선생님 아니에요? 성장이 빠른 친구들은 일부러라도 좀 교복 좀 입고 있어요. 인사할 뻔했잖아요, 선생님인 줄 알고. 제가 들었을 때 이 어린이대공원이 50주년을 맞아서 이게 전면 리모델링을 한다고 합니다. 2025년까지 전반적인 노후 시설을 재정비해서 가족 중심의 휴식 공간으로 재탄생한다고 합니다. 새롭게 바뀌면 이곳을 찾는 가족 단위 나들이객들도 지금보다 훨씬 많아지고 자연스럽게 이제 이 주변도 발전을 하는 거죠. 근데 제가 좀 궁금한 게 있는데 여기는 구의동이 아니지 않아요? 구의동만 하면 되지 무슨 광진구 메인까지. 그럼 오늘 뭐 엄청 돌아다니겠다는 얘기인데 구의동을 하기로 했다. 그럼 그것만 보고 끝내는 게 맞아요. 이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또 주변 환경까지 전체적으로 보는 게 또 임장이다 보니까.
그걸 알고 있는지 테스트를 해보려고 했어요. 폭넓게 구의동 옆에 다른 동도 보고 그 구까지 보는 게 맞습니다. 구의동과 광진구 함께 보겠습니다. 가시죠. 풍부한 개발 호재를 품은 광진구의 핵심 입지 35층 규제 폐지로 또 한 번 비상할 구의동, 그리고 광진구. 아, 저희 회사도 이쪽에 있어가지고 회사 갈 때마다 이제 광진구를 오는데, 근데 여기를 임장해 볼 생각은 안 했어요. 먼저 그러면은 크게 광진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스팟인 구의동과 광장동이 일단 보이고요. 그 위쪽에는 이제 오프닝을 찍었던 서울 어린이 대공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교통을 또 살펴보면은 2호선, 5호선, 7호선이 가로지르고 있고요. 또 여기가 이제 버스 환승역이 많아서 대중교통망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사를 보니까 2호선의 간병역과 구의역 그리고 건대 입구역 세 개소를 단계적으로 지하화한다고 합니다. 또 왼쪽으로 가보면 성수와 이제 건대가 가깝죠. 건대병원이나 뭐 동서울 터미널 그리고 롯데백화점과 그리고 서울숲. 와, 어마어마하죠. 이거는 제가 얘기 안 해도 다 아실 거예요. 구의동을 보면은 여기가 지금 광진구에서 가장 핫하다고 합니다.
자양일 재정비 촉진구역 때문인데, 들어보니까 이제 오피스텔은 KT 자체 브랜드인 리마크빌이 적용되고 또 호텔은 풀만 호텔이 들어선다고 합니다. 또 입지의 또 중요 포인트는 뭐죠? 학군이죠. 학군하면 광장동이 특히 유명하더라고요. 광남 초중고를 일명 광남학군이라고 부르던데 특목고와 서울대 배출이 많고 학교 주변에 지금 뭐가 보이죠? 전부 다 아파트가 둘러싸고 있습니다. 유해시설이 없다는 거예요. 또 자세한 내용들은 또 근처에 있는 부동산에 가보는 게 좋을 것 같으니까 부동산에 가서 좀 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십니까.
아유,
뭐 좀 물어보려고 왔습니다.
저희 사이가 엄청 팬인데.
사위가요? 따님이 아니라 사위가요? 아, 근데 여기 롯데부동산인데 아파트 브랜드명 이런 거잖아요. 이런 브랜드명으로 이렇게 또 하는 부동산들이 좀 있던데.
네, 여기 이제 롯데캐슬이 들어오기 때문에 거기에 맞추어서 선점을 하기 차원에서
맞아요. 탁월한 선택입니다. 예. 근데 자양일 지구가 뭐 이렇게 개발이 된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복합단지로 업무시설, 쇼핑몰이라든가 구청 청사가 또 거기 같이 들어올 거예요. 전반적으로 획기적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업무 공간과 주거 공간과 문화시설이 공존하면서 아마 이 광진구 지역 발전을 좀 선도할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되지 않을까 해서 많은 분들이 또 그 부분에 대해서도 기대를 하고 있어요. 주변은 일단 가까이에 강변 동서울 터미널 있잖아요. 건축 제안서에 따르면 현재 1층에 있는 승차장과 하차장이 지하로 옮겨지고 터미널 규모도 지금보다 한 120% 확대될 예정이에요. 지하 3층, 지상 1층까지는 기존처럼 동서울 터미널로 이용이 되고 또한 2층부터는 상업시설, 복합시설이 들어설 계획이라고 해요. 또 저쪽에서 이제 천호대교 넘어와서 방나루, 아차산, 군자역까지 그 길에 이제 3종이 지금 뭐 대폭적인 재개발이 또 이루어질 거고요. 조금 더 가서 중곡역 주변에 의료센터가 있거든요. 주변 전반적으로 더욱더 좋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롯데캐슬 리버파크 시그니처가 있는데요. 거기는 이미 지어졌고 그 주변으로 또 다시 재개발이 1, 2구역 나눠서 지금 승인이 났어요. 거기도 한번 임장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어디라고요? 롯데파크?
롯데캐슬 리버파크 시그니처입니다.
근데 왜 이렇게 요즘 아파트는 이렇게 길게 해놓습니까?
듣자 하니 시부모님 찾아오시기 어렵게.
동서울 터미널에 나와 있는데 한국에서 사는 분들은 한 번쯤은 와봤을 만한 곳이죠. 지금도 이용객이 하루에 3만 명 이상이 된다고 합니다. 딱 보시면 알겠지만은 약간 허름해요. 근데 이게 없어지고 새로운 랜드마크가 올라간다는 겁니다. 약간 스타필드랑도 얘기를 하고 있어서 서울에 랜드마크가 생긴다고 할 정도로 과언이 아닙니다. 그러면 여기에 한 40층 정도의 건물이 이제 올라가는 건데 지금 반대에 롯데타워가 보이거든요. 내가 봤을 때 어벤져스 한 7 정도 찍을 때는 이 랜드마크 두 개를 아이언맨 쑥쑥 날아가면서 2024년이 정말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이 광진구의 변화된 모습 때문에 1년 정도는 좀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네요. 예.
여기가 이제 원래는 이제 KT 부지였죠. KT가 이제 통신망을 구축하기 위해서 소유한 토지가 많은데 그중 한 곳이에요. 광진구와 손을 잡고 대규모 복합단지가 이제 생긴다고 합니다. 예상 모습인데 아까 말했듯이 광진구 청사가 들어서고요. 업무 빌딩, 호텔도 들어서고, 그리고 롯데캐슬 이스트폴도 들어선다고 합니다. 예, 어머니 안녕하세요.
코미디.
맞아요. 코미디언인데 어머니 여기 사신 지 오래되셨어요?
아니, 나도 이거 보러 왔어요. 그러니까.
임장하러 다니시는 거예요? 아, 진짜요? 임장을 언제부터 하셨어요?
나는 이제 한 달 전부터.
그 전까지 안 하다가 왜 한 달 전부터 하게 되신 거예요?
아, 그때는 바빠서 못했고 지금도 일은 하는데 내가 시간 내가지고 마구마구 찍으러 댕기는 거야 지금.
예. 아, 그럼 오늘 여기 광진구는 처음 임장하시는 거예요?
예, 이건 이제 처음 왔어요.
근데 어머니가 진짜 저보다 더 사전조사를 많이 했습니다. 이렇게 빽빽하게 적어가지고.
이 공사하는 현장을 직접 보고 넓이가 얼마나 큰지 그걸 다 알아야 되거든.
그거 아세요? 여기 지하철이 지하로 들어가요.
요 위에 게.
몰랐죠?
그거는 몰랐네. 아, 고마워요.
3만 원만 주세요. 지금 여기서 또 중요한 게 교통망인데 걸어서 한 10분, 15분이면 동서울터미널도 갈 수 있고요. 버스를 좀 이용하면 어린이대공원까지는 10분에서 15분 정도. 노른자 땅에 이제 대규모 복합시설이 생긴다면은 아, 진짜 어마어마해질 것 같아요. 진짜 2024년이 기대가 되는데 여러분들도 기대가 되지 않나요? 이제 건대 입구역 하면은 다 아시잖아요. 먹자골목 엄청 핫하죠. 예. 여기 바로 건너편에 있고, 아, 롯데백화점이, 그리고 건너편에는 건국대학교 병원이 있고요. 건국대학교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면은 이마트가 보이고요. 롯데시네마도 보이고요. 여기서 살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예. 광진구에 있는 뚝섬 한강공원에 좀 나와 있습니다. 뚝섬에 한 번쯤이라도 와보신 분들은 여기 다리 밑에 이상한 벌레 같은 거 하나 큰 게 있어요. 이거. 예. 이곳이 뚝섬 전망문화 콤플렉스라고 합니다. 매번 이렇게 전시회도 하고, 그리고 도서관도 있고, 이제 각종 모임을 할 수 있는 공간도 있다고 해요. 근데 이제 이런 복합 문화센터도 이제 바뀐다고 합니다. 그레이트한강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바로 올해 이제 한강 역사문화 홍보 전시관으로 재탄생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예, 이 밖에도 이제 내부에는 키즈 카페까지 조성된다고 하니까 한강에서 모든 것들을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laughs> 카메라 잠깐만 꺼주세요. 자, 그래도 이제 뚝섬에 왔으니까 좀 임장에 대해서 좀 전파를 하고 조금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 너무 드시고 계시는데 인터뷰 잠깐 할 수 있어요? 지금 뭐 이게 어떤 모임이에요, 지금?
저희 유럽 여행 같이 갔다 와가지고.
아, 유럽 여행. 야, 이분들은 유럽을 임장하러 다니나 봐요. 임장을 돌아다니는 유튜브 채널이거든. 임장에 대해서 알고 계십니까? 부동산에 관심이 있으면은 그 지역을 직접 발로 걸어 다니면서 이 동네에 어떤 게 있나 보는 거예요. 근데 보통 이렇게 인터뷰하러 오면은 먹는 거를 멈추지 않나요? 계속 먹는 이유가 이게 지금 롯데건설에서 하고 있는 건데 유튜브 채널 이름을 맞추면은 저희가 선물을 좀 드리고 있는데, 오케이, 롯데캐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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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롯데캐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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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글자 4개가 조합돼 있습니다.
롯데캐슬.
네 글자라니까 어디까지 가는 거야?
선물 뭐예요?
일단은 못 맞췄을 때는 벽걸이 TV예요.
아, 롯데 오케.
롯데는 들어갈.
예, 순서가 뭐 조합이 잘 돼야 되니까. 예. 자, 3초 드리겠습니다. 3, 2, 1. 정답은?
로케 오케.
오케롯캐입니다. 아! 여기 앞에 보고 오케롯캐 화이팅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하나, 둘, 셋.
오케 로케 화이팅!
광진구를 오늘 임장을 해봤는데 이제 숨겨져 있는 호재들이 굉장히 많다는 것도 알았고, 이제 2024년에는 굉장히 많이 변할 거라는 것도 알았고, 광진구에는 유독 제 팬이 많습니다. 카메라 잠깐만 꺼주세요. 손품발품 임장기, 다음은 어떤 곳에서 임장을 할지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 임장 장소에서 만나뵈시죠. 고맙습니다.